아이고, 단체 사진 먼저 촬영하겠습니다. 네. 가운데 써니 씨가 가운데인가? 네, 위치 모여주세요.
가까이 모여주세요.
시선은 왼쪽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왼쪽 시선 처리해 주시고요.
가운데.
그다음에 중앙이요. 네. 중앙은 조금 더 하겠습니다. 네.
찍어도 잘 나오네.
예, 그다음에 우측 촬영하겠습니다. 예, 그다음에 네, 단독 촬영 진행하겠습니다. 잠깐만 이렇게 내려가 주시고요. 태민 씨 먼저 단독 촬영하겠습니다. 네, 이번에는 써니 씨 단독 촬영 진행하겠습니다. 써니 씨 가운데 위치해 주시고요. 왼쪽부터 시선 처리 부탁드릴게요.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 네, 중앙이요. 네, 우측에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미란다 준비해 주세요. <laughs> 네, 미란다 왼쪽부터 같이 봐주세요. 손 흔들어 주세요. 네, 중앙 시선 처리 부탁드립니다. 네, 우측도 한번 봐주세요. 네, 그 다음에 윤다훈 선배님 단독 사진 찍겠습니다.
예, 감독님부터 먼저 이제 자기소개 해주시고 잘 부탁드린다 말씀 부탁드리고요. 일단 태민 씨, 써니 씨, 윤다훈 선배님 자기소개하시고 각자 맡은 역할 한마디씩 해주시면 됩니다. 감독님.
<clears throat> 코알라키드 영웅의 탄생에서 미모의 여전사 미란다 역을 맡은 소녀시대 써니입니다.
네. 그리고 태민 씨나 써니 씨는 이번에 목소리 연기 처음인 걸로 알고 있는데 기분이 어땠는지 각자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, <clears throat> 저는 멤버 태연이랑 서연이가 먼저 더빙에 도전을 했어서 멤버들한테 조언도 많이 듣고 하면서 도움이 되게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이나마 <laughs> 편하게 녹음에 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태민 씨랑 써니 씨랑 이렇게 자기가 맡은 역할을 연기하면서 뭐 이렇게 공감되는 부분이라든지 그런 점이 있었다면 어떤 부분이었는지 좀 궁금하고.
태민 씨, 네.
저는 <laughs> 일단 강인한 미란다한테 공감이라기보다는 어느 정도 마음이 이렇게 쏠리는 그런 감정을 느꼈어요. 그래서 미란다가 너무 좋았고 그러다 보니까 그 친구가 왜 강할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해서 약간 공감을 했던 것 같아요. 아무래도 그룹으로 활동을 하고 있다 보니까 미란다의 입장을 조금 이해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일단은 그림체가 너무 귀엽고 이뻐서 더 이렇게 마음이 쏠리고 더 공감을 <laughs> 할 수 있지 않았나 싶고요. 그리고 태민님은?
태민 씨하고 이제 그 써니 씨 캐스팅 하시게 된 뭐 특별한 이유나 그 요번에 작품 나온 걸 어떤 그 느낌이셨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.
그다음에 미란다의 역할을 맡은 써니 같은 경우에는 일단 외모가 코알라예요. <laughs> 일단 저는 그러니까 아이돌을 써야 된다. 아이돌을 써야 된다 그러면 누구를 쓸까? 소녀시대가 제일 유명하고 그 유명한 소녀시대 중에서도 써니가 유독 코알라를 많이 닮았더라고요. 그리고 또 럭셔리한 느낌이 나면 안 돼요. 이렇게 <laughs> 써니가 럭셔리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말이 좀 그런데 모 TV에서 나왔던 그 리얼 버라이어티 거기서 되게 수수하고 그런 이미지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미란다 같은 경우에는 되게 수수해야 되고 럭셔리하지 하면 안 되는데 네, 럭셔리하지 않다는 얘기는 절대 아니에요. 네, 그런 이미지가 써니 씨한테 제일 잘 맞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고, 그다음에 목소리에 강단이 있어요. 이 더빙을 하려고 그러면은 목소리가 이렇게 탁 칼날처럼 귀에 박히는 게 있어야 되거든요. 그런 측면에서 써니 씨의 목소리가 되게 좋았습니다.
써니 씨하고 윤다훈 씨한테 질문이 있는데요. 써니 씨 같은 경우는 청춘물표 나오고 이제 이러시면서 연기자로서는 가장 가능성이 많다고 소녀시대 내에서 평가받는데 정작 연기는 아직까지 한 번도 안 하셨거든요. 이제 연기로도 도전하실 생각이 있으신지.
제가 연기자로 가능성이 많다고 해주셔서 <laughs> 너무 감사하고요. 아무래도 좋은 기회가 있다면 <laughs> 저랑 캐릭터가 잘 맞는다면 아무래도 도전을 해보고 싶은 분야이긴 합니다. 근데 사실은 연기에 바로 도전을 하기보다는 차근차근 배우고 익힐 수 있는 쪽부터 시작을 하고 싶고요. 아무래도 <laughs> 아직은 제 스스로가 좀 준비가 안 됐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준비가 됐다고 생각이 되면 그때는 좀 적극적으로 <laughs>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지만 이번에 더빙을 하면서 정말 너무 재미있고 그리고 또 이런 분야에 도전을 함으로써 또 너무 많은 걸 배운다는 걸 느꼈어요. 그래서 너무 기뻤고 근데 사실 좀 아쉬움이 많이 남긴 했어서 더 잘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그래서 다음번에는 조금의 후회도 <laughs> 남지 않게 더 잘할 수 있는 때가 왔으면 좋겠어요.
써니 씨하고 태민 씨는 다시 연기에 도전하고 싶으신지.
<clears throat> 저는 이번 경험이 너무 재밌었고 유익했기 때문에 또 더빙을 할 수 있는 <laughs> 기회가 온다면 너무 하고 싶고요. 그리고 연기 같은 경우는 제가 태민 씨가 나왔던 <laughs> 시트콤에 잠깐 카메오로 <laughs> 출연을 했었어요. 근데 그때 너무 재밌었기 때문에 그렇게 일상생활 같은 <laughs> 그런 역할이 온다면 네, 기꺼이 응하겠습니다. 그렇지만 역시 잘해야겠죠. <laughs> 네.
네, 마지막으로 저희 감독님부터 우리 이 영화 관객분들 잘 봐주세요라는 이렇게 당부의 말씀 한마디씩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정말 재밌는 분들과 그리고 또 너무 편안하게 정말 잘 대해주신 스태프분들과 진짜 좋은 분위기에서 더빙을 한 애니메이션입니다. 가족들이 이 추운 겨울에 따뜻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영화니까요. 많이 기대해 주시고 또 많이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앞에 나와서요. 네 분 화이팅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독님도 같이. 네, 테이블 앞에 나와서 예, 화이팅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다 같이 코알라키드 화이팅 해주시면 됩니다. 코알라키드 화이팅! 네, 팔이 아프실 것 같아서 <laughs> 네, 이만하도록 하고요. 오늘 기자간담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기자간담회 이것으로 끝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그쪽으로 퇴장해 주시면 됩니다. 네.